안녕하세요. 제로타카입니다. 오늘은 아이오닉 파이브와 아이오닉 식스의 실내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다른 분들이 좋은 자료를 많이 올려주시기 때문에 제로타카에서는 실내 위주로 차이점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드라이브 버튼을 길게 누르면 snow 모드로 들어갔는데요. 아이오닉 식스는 길게 누르면 snow 모드와 My Drive 모드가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My Drive 모드는 없었는데 아이오닉 식스에는 My Drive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ambient light가 한 줄로 위쪽에만 나왔는데 아이오닉 식스에는 투톤으로 ambient light가 변경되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윈도우 조작 버튼이 운전석 도어 패널 쪽에 있었는데 아이오닉 식스는 운전석과 조수석 쪽 가운데에 위치합니다. 아이오닉 식스에는 steering wheel 중앙, 클락션 부분이죠. 이 부분에 네 개의 픽셀로 구성되어 있어 라이트가 보입니다. 차량 충전 시에는 이 부분에 불이 들어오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 시 색이 변하면서 빛이 들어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왼쪽이 인포테인먼트 기능, 오른쪽이 cruise control 및 차량에 대한 정보였는데 아이오닉 식스에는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엔 cruise control 관련한 버튼, 오른쪽엔 인포테인먼트 관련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열림 높이를 일 단계에서 삼 단계까지 설정할 수 있는데 아이오닉 식스에는 완전 열림, 절반 열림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climate와 warmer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아이오닉 식스에는 climate는 동일하고 warmer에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그림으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와 steering wheel 열선 아이콘이 표기가 되어 있어 변경을 하기 쉬워졌네요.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센터 콘솔 쪽이 텅 비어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했지만 아이오닉 식스에는 조작 버튼들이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와 아이오닉 식스 스마트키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다른데요. 아이오닉 식스 스마트키 디자인은 무슨 알 모양처럼 생긴 것 같네요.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버튼이 한 개여서 트렁크를 닫고 문까지 잠그는 기능은 없었는데 아이오닉 식스에는 트렁크 문을 닫는 버튼까지 추가로 한 개 생겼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에는 전조등 높이 조절을 수동으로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었는데 아이오닉 식스에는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기존 전조등 조절하는 부분이 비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이오닉 식스의 아쉬운 부분은 steering wheel이 아직 수동이라는 점. 이 부분이 전동이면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날 것 같네요. 오늘은 아이오닉 파이브와 아이오닉 식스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아이오닉 파이브는 에스유브이의 형태라면 아이오닉 식스는 세단 형식이라 굉장히 큰 차이점이 일단 외관부터 나오는 것 같네요. 아이오닉 식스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기준 대기가 약 십팔 개월입니다. 제로타카 채널로 문의하시면 초기 자본금 없이 즉시 출고로 차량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엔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